자, 조용. 안녕하세요, 유튜버 여러분. 유튜버 우리 이름 없나? 근데
저는 깔깔이죠, 당연히.
깔깔이와 수염.
말도 안 되는 소리. 재밌어요, 지금 그게 지금.
깔깔이와 하이트 수염의 첫 방송 심정 리뷰 시작하겠습니다. 하시는 일이 소개 부탁드릴게요.
찜닭을 팔고 있습니다.
찜닭 팔고 있구나. 상호는 테트리스 찜닭.
테트리스 성서점을 꼭 이용해 주십시오.
네, 테트리스 찜닭 중인데 오늘 대충 매출이 뭐 매출 공개하실 수 있어요? 아니면 공개 매출 어떻게 나왔어요?
할 수 있습니다. 25만 5천 원입니다.
오늘
이거 지금 큰일 났습니다, 지금 이거.
25만 5천 원. 25만 5천 원이면 순수익이 그러면 대충 얼마쯤 나지?
얼마 나오겠습니까? 됐습니까? 지금 한 마리에 2,000원 남다 보시면 됩니다, 지금.
아니 그게 몇 프로? 그게 아 진짜
그럼요.
한 마리 2,000원 남다고?
그렇죠. 광고비가 얼마인데 요즘 세상에.
뭐 어떻게 얘기하면 어떡하냐?
아 근데 한 마리 2,000원 남다. 이게 충격적이네. 지금 보시고 계신 유튜버 여러분들은 절대 테트리스 찜닭 하지 마라.
무슨 집, 무슨 음식이든 간에 다 그렇습니다.
<laughs> 아 그래, 하여튼 그러면 2,000원이다. 자, 25만 그러면은 25만 5천 원인데 왜 2,000원이냐 하면은 순수 재료비에 대한 순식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친구가 그 안에 붙은 인건비, 광고비, 배달료, 가스비, 전기세 이런 걸 다 빼고 봤을 때 지금 한 마리 팔면 2,000원 남는다. 그럼 25만 원 같으면 한 마리가 보통 23,000원?
그렇죠. 맞습니다.
23,000원 같으면은 지금 10마리 정도 팔았다는 얘기네.
15마리 팔았습니다.
아, 15마리 팔았다. 15마리 팔았으면은 2,000원 같으면 지금
하루 일당 3만 원입니다.
하루 3만 원 버셨는데 <laughs> 3만 원 버셨는데 근데 여러분 너무 동정할 필요는 없어요.
네. 네, 3만 원이네요.
왜냐하면 이 친구는 아직 총각이고 집도 여기서 잔다고. 요 뒤에 요 지금 유리문에.
아주 좋습니다. 이게 텐트도 있고 주문 들어왔네.
그렇기 때문에 크게 근데 주문 들어왔다. 주문 들어왔다. 근데 지금 요 월세가 의외되죠.
35만 원.
35만 원.
네.
그러면은 30일 쳤을 때 하루에 3만 원 조금 넘네요.
어떻게 만 원이지 어떻게 3만 원이었습니까?
만 원 조금 넘네요.
이렇게 유튜버를 찍고 있지.
<laughs> 아 그래, 하여튼 좀 조용해봐. 목소리 좀 낮춰라. 유튜버 분들 귀 떨어지겠다.
제주도인데?
근데 뭐 추가 안 했지?
광고 추가 받아야죠, 택배비.
우리 그게 안 돼 있으니까.
어쩔 수 없지 뭐.
됐다. 그럼 보내주고
맞아. 택배비 뭐.
어?
그렇죠, 그렇습니다.
자, 그러면은 10,000원 같으면은 지금 오늘 3만 원 벌었으니까 그래서 일단 집세 빼면 2만 원.
2만 원.
그러면 한 하루에 생활할 수 있는 돈이 2만 원 같으면은
아, 중요한 거는 차를 리스했는데 차가 한 대 70만 원이에요.
어.
예.
차를 차를 하루에 3만 원 <laughs> 버는 양반이 지금 수입차를 뽑아가지고 리스를 해가지고 돌려가지고 지금 그러면 오늘은 마이너스다 결론은.
그러면 차값도 2만 원을 내야 되는 거죠. 하루에 2만 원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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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의 내 인생은 마이너스다.
음. <laughs>
요즘 세상은 남의 돈으로 산다. 우리 닭집 사장님 돈도 벌고 소스 사장님 돈도 벌고 내 돈으로 살지 않아. 남의 사장님 돈으로. 그렇게 사는 거죠.
음,
나중엔 다.
봉사하면서.
그렇죠, 그렇죠. 그 사장님들이 나에게 봉사를 하는 거죠.
근데 이게 장사가 근데 꼭 하루에 3만 원 버는 건 아니잖아.
오늘은 많이 한 겁니다.
오늘 많이 한 거고.
네, 어제 12개 했지 않습니까?
아, 어제 12개, 어제 12개 했고.
어제 12개 했어요. 12개.
이 여자 2,500원 배송비 추가됐는데.
오, 자동으로 추가되네.
아, 진짜? 아, 예.
요즘 세상 참 좋은 세상입니다.
음. 그래. 그러면은, 니가, 아니, 저 뭐고, 정 사장님이 봤을 때, 정 사장님이 지금 현재의 매출처럼 이렇게 떨어진 건 한 언제쯤,
오픈 때부터 쭉 했습니다.
쭉 해, 아니, 오픈 때부터 쭉 이렇진 않았잖아.
8월 달부터, 7월 달부터.
그러니까 개업한 지 한 언제부터?
네. 한 석 달째부터 그랬어요.
아, 그러면 개업 앞에 석 달은 거의 개업발이다.
네. 아니요, 개업발이 아니고, 그때는 경기가 좋았어.
어, 아, 아,
아직 그 우리의 대통령님께서 사고를 치지 않았을 때.
아, 아, 박근혜 정부의 그러면 지금의 지금 닭장사 하루에 3만 원에라는 결과는 문재인 정부 탓이다.
예. 예. 그런 것 또한은 아니지만서도 우리 배달 아저씨들이 오면은 하는 소리가 그 소리인데 나는 처음에 우리 대통령님 팬이었다 이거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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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하지만 예.
처음엔 팬이었지만 지금은 살짝 마음이 돌아섰는데 그렇다고 해서 내가 오늘 3만 원 번 것은 문재인 정부만의 탓은 아니다.
아, 그건 아니죠.
어, 어, 음, 음, 음.
아니, 제가 말 뜻이 뭐냐면 옛날엔 팬이었는데 이제는 신경도 안 쓰는 사람이다. 예, 예.
이제는 신경도 안 쓰는 사람이다.
그런 사람이 돼버렸죠.
내 코가 석자니까.
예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자, 그러면은 지금의 경제 상태가 다음 대선에 어떤 미칠 영향이 있을 수 있겠네.
그런 거는 이런 방송에서 함부로 말하는 게 아닙니다.
아니, 왜, 뭐, 이거 개인 유튜버가 마음대로 자기 생각 표현도 못 하나.
이거 지금 어제 1987 받고만 지금 지금 잡혀야 못하려고 나는
아니, 네 스스로가. 아니, 그런 소리 하지 말고. 자, 아니, 네가 그 다음번에 그러면은 네 어떤 표심에 영향이 있을 수 있겠네. 네 지금 코 석잔 게.
저는 다음번 대선에도 투표를 하지 않습니다.
음. <laughs> 저번에도 안 했구나.
저는 평생 투표를 해보자.
아, 쓰레기 같은 놈이구나.
군대에서 해봤습니다. 군대에서. 예.
우리나라에 전혀 도움이 안 되는 놈이네. 어,
나라도 내한테 도움 안 돼. 오늘도 세금 내라고 전화가 왔습니다. 예.
알았어. 자, 아니, 그러면 네가 봤을 때 지금 이대로 가다가는 그럼 큰일 나겠네.
오늘도 이미 큰일 나기 직전입니다.
어, 그러면 여기서 한 가지 내가 물어보고 싶은 거는 네가 지금 이 장사가 안 됐어.
지금 큰일 나 있습니다. 지금.
지금 계속 이래 3만 원 벌면서 마이너스 칠 수는 없잖아. 수입 좋다면서.
없죠?
어, 그러면 내가 그러면 이걸 접어야 되겠다. 예를 들어서 이 장사를 접어야 되겠다. 했을 때 이거를 접었을 때 다음 갈 길이 있어요, 그나마. 나이가 근데 정상 일단 그 전에 나이가 어떻게 되죠?
어이!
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이거 결백증 있는데 바보 같은 놈이네. 아니 그래, 나 지금 앞으로 그런 계획이 있어요.
버텨야죠.
아니 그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걸 접었다고 방송하고 있다.
너 지금 방송하는 거가?
방송하고 있죠 지금.
접었다고 쳤을 때 접었
예, 예.
아니, 사람 들어와 있나?
없어 없어.
올려야죠 이제 이거를.
어. 접었다고 쳤을 때
오토바이 타야죠. 못 배운 사람은 오토바이 타야지. 몸으로 일해야지 몸으로.
<laughs> 자, 몸으로 일하는구나. 아, 아하.
그렇죠. 오토바이 바로 사야지.
알겠다.
티맥스 바로 삽니다.
그러면은 요즘 같은 시기에, 이제, 20대 후반에 이제 취업 청년이나 요새는 뭐 20대 중반에 사실 취업하기라는 좀 어렵잖아. 대학 4년제 나와서, 4년제 나왔죠?
아무래도 그렇죠. 2년째 나왔니? 약 올립니까 지금? 2년째 약한데 나왔구만 지금. 무슨 4년 됩니까 지금?
아, 아, 2년제 나왔는데, 아니, 그래, 2년제 나왔다는 걸 비하하는 건 아닌데, 아니, 2년제를 나왔는데 와 이래 늦게 일을, 아, 어렸을 때부터 일을 많이 했다.
저는 20살 때부터 일했습니다.
아, 그래, 20살 때부터 일을 쭉 했는데, 어, 어, 아니, 그러면 지금 <laughs> 자네가, 자네라고 해도 되죠?
롯데리아 매니저부터 해가 다 했어요. 그렇죠. 뭐 말씀 편하시다 하십시오. 어차피 사장도 아닌데.
아, 하여튼, 아, 자네가 지금 그럼 생각해서 자기는 근데 돌아갈 길이 지금 있잖아.
이제 망했는데 뭐.
근데 취업을 할 수 있는 충분, 근데 그러면은 동년배나 이렇게, 후배들의, 봤을 때 지금 뭐 취업하는 거는 그럼 문제 없겠네.
저는 많아요.
보통.
없죠.
문제 없는데 그럼 쳐 빠져가지고, 힘든 거는 안 하려고 하고 하니까 취업이 안 되는구나.
아, 이 찜닭집을 하고 있으니까 취업을 안 하는 거야.
<laughs> 아니, 자네 같은 양반 말고, 지금 현재 노는 아들을 떠나서 이 시대의 청년.
아, 지금 노는 아들, 가들은 청년들은 베이지가 처불러서 캡니다. 지금 집에 엄마 뜨신 밥 주고, 아니 내처럼 이러면 텐트 피고 자보소.
아, 어, 음,
텐트 피고 이 골방에서 자봐야 아, 한 달에 110만 원 줘도 일을 해야겠구나. 야간에 맥도날드 가가 배달이라도 해야겠구나. 이런 마음이 생기지. 이게 맞잖아. 이게 뜨신방에서 뜨신밥 주니까네 한 달에 50만 원 생활하는 겁니다.
음, 음.
엄마 30만 원 용돈 받고.
아니, 근데 110만 원으로 생활할 수가 없잖아.
어떻게 못합니까? 왜 못합니까? 할 수 있지.
니도, 니 양반도 못 하잖아요.
나는 그렇게 벌지 않았잖아요. 예전부터. 야, 아들은 어쨌든 30만 원 갖고 살던 아들이 110만 원 벌면 그걸로 백 사고 옷 사고 클럽 땡기고 모텔 가고 다 할 거 아닙니까?
음, 아, 그러면 지금 사실 취업 나이라 하는 게 크게 뭐, 거짓말 안 해서까지.
거짓말. 거짓말. 에, 요새는 뭐, 이마트 같은 데 가가 장난감 파는 거 시원행사만 해도 8만 원씩 주는데 하루에.
아,
지가 내가 뭐 하는 게지. 얼굴만 옳게 생기고 해봤어.
아,
말만 옳게 해봐요.
어.
얼마나 일자리가 많은데.
그래, 그건 아니다. 그러면 일단 취업난은 때려치워보고, 취업난도 하기사 요새 최저시급이 좋으니까.
그치. 알바만 해도 한 달만 해도 150, 170만 원이에요. 170만 원 알바가.
어. 그러면은 그런 거는 이제 잡아치우고 그냥 경제적으로 지금 굉장히 어려워서 지금 사람들이 외식도 잘 안 하고 배달 음식도 적게 시켜 먹, 어, 더욱더 안 시켜 먹고, 음, 어,
힘들다. 더욱더 안 시켜 먹죠. 지금 저쪽에 지금 공단에 서재 아파트 가격이 1억 7천 합니다. 1억 7천.
아, 완전 싸네.
완전 내. 저번 달까지만 해도 뭐 3억대 하는 게 지금 1억 7천에서 1억 8천 한답니다.
어, 조졌네.
예, 지금 저쪽 동네 사는 사람 조졌죠.
그러면은 네가 그러니까 정사장이 판단했을 때 장사가 지금 안 되고 하는 거는 거의 경제적으로 지금 문제가 많아서 그런 거지, 내 닭이 맛이 없어라든지 내가 불친절해서라든지 우리 집 배달이 느려서라든지 이러한 요인은 전혀 없네.
정직하게 말하면 뭔가 배달되는 과정에서 저희 요리가 변질되지 않나 하는 그런
어, 음. 아, 그럴 리는 없고, 난 솔직하게 유튜브 이거 지금 보시는 분들이 알란지 모르겠지만은 맛은 있다.
맛은 있지.
맛은 있는데 지금 내가 봤을 땐 거의 경제적으로 어렵고 이 성서역 요 달서 구민들이 지금 형편이 어렵다.
어렵, 확실히 어렵.
어,
왜냐면 옆집도 하루 8개 판다고 한다 안 합니까?
문제다.
곱창집 저도 하루 8개 판다 안 합니까?
문제다. 문제야.
예, 문제입니다 지금.
음.
예, 어떻게 해결책은 어떻게 있습니까?
그 아니 내가 그냥 들어봤을 때는 다른 건 없, 다른 건 어떻게 할 수 없고 그냥 죽어보라.
그럼 다음부터 손님들이 유튜브 보계십니까 지금? 예? 예, 유튜브 한다 하는 사람이 이런 대답을 하니까네 돈을 못 버는 거 아닙니까? 돈을 다음에도 좋은 답변을 줘야 다음에 사람들이 볼 거 아닙니까?
아니 그냥 극하지 말고 정사장 니는 저 AU 클럽 가가 그냥 양주 처먹다 죽어보라.
예. 그냥 이거 뭐 하면 안 합니까 이 사람들이?
자, 하여튼 다음 방송에서 뵐게요. 예?
10분, 11분밖에 안 돼.
괴롭겠지만은 우리 모두 다 같이 오늘 이래 다 우리 주변인 모든 상인이나 회사 다니는 분들이나 다 어렵잖아. 지금 봐요. 곧 죽는다.
좆됐다.
그러니까 여자친구도 돈 없어서 헤어졌다가 그래도 여자친구가 불쌍해가지고 다시 만나준다. 돈 없어도 니 만나줄게 해가지고 만나준다 하니까.
세상이 이렇습니다.
아휴, 하여튼 우리 다음 뵐게요.